왜 우리나라의 부의 70% 이상은 다 부동산입니까? 아파트 공화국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거 당첨만 되면은 앉아서 5억 10억 버는 거다. 옛날보다는 조금 더 투기의 수요, 투기의 장들이 더 많아진 거죠. 사람들이 다 이걸로 돈을 벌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많아지니까 뭐 저뿐만 아니라 주위에서도 난리가 나는 거야. 야, 이거 당첨되면 5억 10억 버는 건데 왜 안 해? 그냥 너가 이번에 뭐 결혼해서 집 한 채 사야 되니까 이걸 청약해 이런 게 아니라, 야, 뭐 그런 게 상관없어. 야, 일단 넣어봐. 되면은 5억 10억 버는 건데 왜 안 하는 거야? 이런 어쨌든 심리적으로 조금 변화를 하고 있고, 그게 어쨌든 투기판이 된 게 아닌가. 뭐 공사 비용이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조합이나 시행사 입장에서는 난 공사비 이만큼 이상은 못 줘 라고 하면은 시공사들이 나도 못해, 해봤자 손해야 해서 그 유찰이 되거나 아니면은 공사비를 따로 증액을 해주거나 뭐 이런 현상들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부동산 쪽을 왜 관심 있게 쓰신 거예요?
전 그게 제일 신기했어요. 왜 우리나라의 부의 70% 이상은 다 부동산이니까.
한국이 특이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이 부가 집중되는 거는 전 세계적인 공통적인 현상인데, 우리나라는 아파트에 대한 게 엄청 심한 거죠. 아파트 공화국이죠.
다른 데는 뭐 상업용 건물도 하고.
네, 다른 데는 뭐 오피스든 아니면 단독주택이든 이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아파트에 집착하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아파트 어디 단지에 사는지에 따라 사람을 나누고 그게 어떤 사회의 단면이 돼버렸잖아요. 근데 외국은 그렇게까지 아파트가 많지도 않고, 뭐 예를 들면 도쿄나 뭐 런던 이런 데만 해도 맨션이지 아파트라는 건 없거든요. 고층 건물에 주거가 많지 그걸 막 여러 동 세워가지고 뭘 하진 않거든요. 그러면서 래미안 이런 걸 붙이진 않거든요. 무슨 무슨 맨션 이런 거지. 거기에 이제 비쌀 수는 있어도 입지에 따라서. 근데 우리나라는 어디 건설사에 brand name이 딱 붙어있고 몇 세대가 사는 대단지여야 되고 뭐 거기에 살면은 되게 잘 사는 사람이고 커뮤니티 시설이 어떻게 있고 뭐 이런 거에 엄청 집착을 한단 말이죠. 그거는 우리나라의 좀 특이한 현상이죠. 뉴욕에 뭐 아파트 단지가 뭐 있는지 우리 아무도 모르잖아요. 예. 뉴욕은 그냥 고층 빌딩, 오피스 이런 것만 생각하고 사람들이 어디에 사는지는 생각도 안 하는데, 우리나라는 생각만 하면 아파트 딱 이거잖아요, 그냥.
이게 진짜 언제부터 이랬던 거예요?
이게 마포의 주공아파트가 제일 처음 생겨났을 때가 시작이었대요. 네, 마포 주공아파트가 우리나라 최초로 3차 재건축을 노리고 있는, 재재건축을 노리고 있는 단지거든요. 근데 그게 재건축이 1990 몇 년도에 됐어요. 95년도인가에 됐어요. 처음 게 한 70 몇 년? 한국에서 재재건축을 노리는 최초의 아파트가 거기에요. 정부 입장에서 주공아파트를 만들고 거기에 놀이터 막 이런 것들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막 목욕탕 막 이런 걸 만들기 시작하면서, 야, 아파트에 살면 되게 좋아 하면서 야, 아파트에 살아. 정부 입장에서도 사람들을 계속 아파트에 살게 시켜야 되는 게 이게 국가주의적인 관점인 거죠. 똑같은 규격의 집을 계속 층층층층 만들어 놓고 사람들 거기 똑똑똑똑 살게 한 다음에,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쨌든 단일 면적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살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사람들의 주거에 대한 어떤 불만들을 쫙 줄이고, 그러면서 커뮤니티 시설을 많이 만들어주고, 야, 이런 게 좋은 거야. 이런 거 해. 아파트가 짱이라니까. 이런 걸 약간 푸시를 넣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아파트가 되게 좋은 건가? 뭐 근데 우리가 단독주택에선 누릴 수 없었던 거를 누리기 시작하니까 되게 좋네? 이렇게 시작하면서 붐이 일어나고, 그리고 아파트는 고층에 대한 어떤 열망이 또 있으니까 높은 아파트를 살고, 그런 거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최초로 아파트를 짓기 시작하면서 아파트가 뭐냐? 옛날 사람들은 아파트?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때부터 사람들이 아파트에 대한 어떤 열망과 인지, 그러니까 아파트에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는 게 최초로 이제 뭔가 자리매김한 게 마포 주공이다. 왜냐하면 부의 수단이 돼버렸어요. 보통 사람들 다 아파트를 그러니까 아파트가 이렇게까지 많이 부의 집중의 현상의 어떤 궤도에 올라온 게 비교가 되잖아요. 어디 아파트에 몇 평 이라는 거는 그 대단지에서 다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단가가 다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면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단독주택마다 몇 층짜리가 있고 거기에 뭐 시설이 어떻게 돼 있건 다 다른데, 이걸 규격화될 수 있는 어떤 공산품처럼 되는 거죠, 주택이. 옛날에는 공산품이라는 게 없었는데 주택의 공산품의 개념을 도입한 게 아파트잖아요. 그러면 단가가 딱 정해져 있게 되고, 예를 들면 우리도 생각한 게, 뭐 어디 뭐 서초 뭐 자이, 뭐 그랑자이, 뭐 32평이다, 뭐 30억 정도 하겠지, 딱 나오잖아요. 근데 주택이었으면 예를 들어 서초에 어디 단독주택이 뭐 있으면 그게 얼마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규격화되고 하면서 어떤 매매 수단, 그러니까 거래 수단처럼 되는 거죠. 약간 옛날에 쌀 한 섬에 물물 교환이 됐던 것처럼 이게 아파트 한 채면 얼마겠구나. 그러니까 뭔가 등가가 뭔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아, 그 아파트 산 사람들은 얼마짜리들이야 다. 이런 게 되면서 인식 자체가 아, 그러면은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의 생활 수준이겠구나가 그 저변에 갑자기 깔리기 시작하는 거고, 그러면서 보통 어쨌든 주택 공급을 할 때 초등학교, 중학교를 같이 품고 있는 아파트 단지를 대규모로 짓기 시작하면서 그 초등학교, 그 중학교에 다닌 애들은 그 아파트에 사는 애들이니까 그럼 거의 다 생활 수준이 비슷하니까 그러면 뭐 학군이라는 제도가 갑자기 또 그 맥락 안에서 생겨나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뭐 옛날 강남 8학군, 뭐 목동 뭐 이런 게 나온 게 그 아파트에 살면 대충 아파트 가격이 얼마고 대충 거기에 생활 수준이 얼마일 테니까 그런 애들이 사는 동네면은 애들 생활 수준이 괜찮으니까 그러면은 뭔가 애들 공부도 열심히 하고 다 잘 괜찮겠구나 라는 어떤 인식이 박혀버리기 시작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부동산도 그거와 궤를 가는 거죠. 이 아파트에 살면은 어떻게 되고 인식이라는 게 박혀버리기 시작하는 거니까 그게 어떤 표출의 수단도 돼버리는 거, 그렇게 되기 시작한 거죠. 그게 예를 들면 인식들이 쌓이고 쌓이면은 그 인식이 기대 심리로 바뀌고 이게 수요로 바뀐단 말이죠. 예를 들면 그 단지는 똑같은, 예를 들면 마포 주공 아파트 단지였는데 사람들이 인식이 좋아지기 시작해. 그 아파트에 사는 애들 그래도 얼만큼 산 애들이 모여 있다더라. 그러면 기대 수요가 모인단 말이죠. 그럼 나도 거기에 좀 끼고 싶은데? 라는 수요가 몰기 시작하고, 나도 그럼 아파트를 좀 살아보고 싶다라는 수요가 몰기 시작하면 그 분양가에서 더 높은 실매매가가 형성이 돼버리고, 근데 그게 그 단지에 사는 사람들은 어쨌든 경제적 이익으로 돌아가 버리게 되니까 그게 어쨌든 이렇게 순환순환이 돼버리는 거죠. 지금은 어쨌든 그런 뭔가 기대 심리나 어떤 그런 것보다는 투기의 순환으로 더 발전이 되게 된 게 아닌가. 왜냐 옛날에는 그래도 내가 이 아파트 이 학군에 가면은 뭐 어쨌든 좋은 교육 환경과 이런 거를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기대 심리가 저변에 깔려 있다면은, 요새는 사실 뭐 그냥 황금만능주의처럼 돈 잘 벌면 땡 아니냐, 약간 이런 심리도 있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아파트 청약해서 물론 그 심리들은 다 저변에 깔려 있겠죠. 그래도 이 아파트 값은 안 떨어지니까 내 부의 증식 순환이 되지만, 근데 내 집 마련과 그런 기대 심리가 조금 더 뭐 비등비등했다면은 요새는 아, 나 그래도 아파트를 사면은 돈이 더 많이 되겠지? 라는 심리가 다른 뭔가 그 내 주거 환경에 대한 기대 심리보다는 더 커진 것 같아요. 청약이라는 제도는 1977년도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청약이란 게 왜 시작이 됐냐? 공공 부분에서 주택을 공급하기 시작하면서 이걸 누구에게 줄 건가? 분배의 문제가 생겨버리잖아요. 분배의 문제를 누군가에게 줄 거냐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이게. 근데 사람들은 그냥 일반 수의계약처럼 그럼 너 나한테 잘 보였으니까 줄게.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공정성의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파트를 지었을 때 누구에게 줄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거에 따라서 청약 문제가 생겼던 거고, 청약 그래서 공공주택부터 먼저 생겼어요. 그 주공아파트 같은 거. 그래서 그 청약 제도가 공공 부분에서 먼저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산업이 발달을 하고 사회가 발달을 하고 민간 영역에서 주택 공급이 훨씬 더 많아지고 활발해지면서, 그러면은 민간 영역은 원래는 청약의 제도에 이제 구속을 받지 않는 거였는데, 어쨌든 민간 영역에서 주택 공급이 더 많아지니까 정부 입장에서 이걸 규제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정부 입장에서 뭐 지네들 마음대로 분양가를 만들어가지고 사람들한테 분양해가지고 팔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막 예를 들면 입지가 좋거나 아니면 기대 심리가 모이는 데에는 부동산 가격이 폭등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덩달아 옆에 있는 단지들도 다 폭등을 하기 시작하면은 어쨌든 정부 입장에서는 부동산 가격을 적정 가격으로 통제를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산업 물가지수나 소비자 지수나 모든 것들이 인플레이션도 덜하고 어쨌든 이것들을 전체적으로 경제 상황을 규제를 해야 되는 게 정부의 입장인데, 그 발상에서 시작했던 게, 아 그럼 청약제도를 민간 영역에서도 도입을 시키자 나서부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주택 공급과 주택 가격에 대한 안정에 대한 의지가 정부의 의지라면은 이거를 이제 규제하는 수단으로서 분양가 상한제랑 청약이라는 게 발전이 된 거고, 그래서 이 청약과 같이 한 게 분양가 상한제인데, 분양가 상한제는 투기과열지구, 투기과열지구라는 거는 어쨌든 부동산 상승률이 소비자 물가지수보다 더 높은 지역들이 있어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를 들면 뭐 1년에 막 몇 프로 올렸다 이런 게 이제 고시가 되잖아요. 근데 그 지역에 있는 부동산 가격의 상승률이 이거보다 더 상회를 하고, 그게 국토교통부 장관의 어쨌든 지정을 통해서 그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되면은 그 지구에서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 건데, 분양가 상한제라는 거는 어떤 방식으로 책정이 되냐면 토지비, 땅값이랑 건축비 그걸로 이제 산정이 돼요. 건설 공사비 지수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3년 동안 거의 30% 이상의 지수가 뛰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실반영을 해보면 실제로 현장 같은 데서 느끼는 체감의 지수는 거의 한 50%에서 100% 내외 폭등을 했다. 인건비랑 이제 자재값 이런 것들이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매우 매우 폭등을 했기 때문에 시공사 입장에서도 공사비가 너무 많이 들고, 이래서 나는 이 조합에서 제시하는 공사비로는 못 맞춰주겠다 라는 현상들이 점점 많이 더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어쨌든 시공사 입장에서는 자기네들 매출이 건설 공사를 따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건설을 따오기 위해서 수주하고 영업하고 이래서 갑을관계라는 게 딱 명확히 정해져 있었어요. 조합이라든지 아니면 정부에서 내세우는 분양가가 딱 정해져 있으면은 아 그래 우리가 거기에서 맞춰서 할게, 그 사이에서 이제 이익을 우리가 시공 이익을 가져가는 구조였는데, 요새는 역으로 아, 그 가격이면은 우리가 해도 손해다 라는 인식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시공사 입장에서 어차피 해봤자 손해인 거 왜 하냐 라는 인식이 좀 역으로 바뀌게 된 거죠. 그러면 이 시행사나 조합 측 입장에서는 아니 이거 빨리 해서 공사를 진행을 해야지 우리가 분양을 해가지고 아파트를 입주를 해서 이제 사업이 마무리가 되는데, 시공사를 못 구해서 진행이 안 되는 상황들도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공사비 이제 재협상 이런 것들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최근에 뭐 반포 1, 2, 4주구 같은 경우에는 현대건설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조합이랑 다시 공사비 증액에 대한 합의를 해서 공사비가 최초 공사비보다 50% 증액을 하는 선에서 이제 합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어쨌든 공사 도급 계약이라는 걸 체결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공사 도급 계약이라는 거는 물론 서로 상호 간의 합의를 통해서 이제 계약을 체결하는 건데, 보통은 시행사나 조합의 갑이 위치해 있으니까 딱 시공 비용이 딱 정해져 있고, 그러면은 시공사는 언제까지 그 비용을 받고 완공을 해야 되는 거고, 다만 공사비 증액에 있어서는 뭐 설계상 하자라던가 아니면은 뭐 허가, 건설 허가상의 하자나 이런 사소한 변경 사유들로 인해서 증액이 되면은 이걸 이제 증액 비용을 반영을 해준다, 이 정도의 사유들밖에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제 옛날에는 그랬지만 지금 현재는 조항이 좀 바뀌고 있다는 이제 말들도 들리고, 실제로 법률 검토할 때도 시공사의 입장이 좀 더 많이 반영이 되는, 예를 들면은 건설공사비 지수가 뭐 몇 퍼센트 이상 오른다거나 아니면 소비자 물가 지수와 비교했을 때 뭐 건설공사비 지수가 많이 오르고 최초 공사비 단가보다 몇 프로 이상이 증액이 됐다고 이제 근거 자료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됐을 때는 시공사가 증액 요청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조합이나 시행사는 이에 응해야 된다 라는 문구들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그 부산에 이제 김해공항이 있잖아요. 근데 김해공항이 이제 포화 상태가 돼서 그래서 가덕도에 신공항을 짓기로 해 있어요. 근데 이제 옛날 같으면 그런 공공공사 같은 경우에는 중소형 건설사, 중형 건설사 입장에서는 수주하려고 노력을 하고 따내려고 하는 게, 왜냐면은 공공입찰 같은 경우에는 대형 건설사들한테 못 몰아주게 돼 있어요. 예, 규제상. 공공조달 원칙에 의해서 어쨌든 중소형 건설사도 같이 껴야 되거나 컨소시엄을 구성하게 됐고, 아니면은 뭐 도급순위 몇 위 이하로만 계약을 체결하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가덕도 신공항 같은 경우에는 공사비만 1조 8천억에서 2조 원이 되는 엄청나게 대형 사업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그 공사비로는 그걸 못 맞춰준다고 해서 유찰이 되는 경우도 있고, 고양이나 뭐 일산 뭐 이런 경우에 있어서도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있어서도 유찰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공사비로는 우리가 시공을 해줄 수 없다. 그래서 시공을 포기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런 경우들도 왕왕 생겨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변호사님이 생각했을 때의 개인적인 의견 한번 들어보고 싶긴 하거든요.
요새 진짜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논란이 엄청 많아요. 왜냐면 아니 사람들 이거 투기판으로 다 몰리는 건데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냐. 그러니까 원래 취지는 분양가 상한제는 주택 가격을 좀 억제를 해가지고 주택 가격의 상승을 막아서 어쨌든 서민들이 접근할 만한 그런 주택을 만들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주자, 이런 게 취지란 말이죠. 근데 요새는 어떻게 되냐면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사람들 투기판으로 몰리게 되고, 그리고 이 분양가 상한제가 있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은 뭐 서초 메이플자이나 그런 데들은 분양가가 뭐 17억씩 한단 말이에요. 뭐 그러면은 사실 대출을 받아도 현금성 자산이 10억 이상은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과연 이게 어쨌든 분양가 상한제의 취지랑 맞는 거냐, 뭐 이런 논란도 있고, 그래서 이게 청약이 되더라도 있는 사람들을 위한 청약이 아니냐, 이런 것들도 어쨌든 논란이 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도 어쨌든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손질 자체는 조금 필요해 보여요. 이렇게 너무 투기성으로 가다 버리면 사람들이 그냥 무지성으로 청약해버리고 무지성으로 그냥 로또 청약이다. 로또라는 게 어쨌든 일확천금의 꿈을 가진 게 로또잖아요. 그러니까 청약이라는 주택 공급의 제도가 분양가 상한제라는 공공성을 띠고 있는 제도와 결합이 됐는데 갑자기 일확천금의 꿈을 가진 어쨌든 도박처럼 돼버리니까 이게 취지랑은 맞지가 않다고 생각해서 실질적으로 이걸 조금 개편하는 정도의 어떤 제도적인 손질은 필요해 보이고, 그리고 이 분양가 상한제는 정부의 입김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부가 바뀔 때마다 분양가 상한제는 항상 폐지되고 다시 도입되고 이랬었어요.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 때도 23년 이후로는 분양가 상한제를 거의 폐지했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지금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것들은 과거에 이미 시작이 됐으니까 거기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 거고, 지금 이제 23년 이후로 만들어지고 있는 주택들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안 되겠죠. 그건 거의 이제 시세랑 비슷하게 분양이 돼버릴 텐데, 이게 어쨌든 일장일단이 있어요. 분양가 상한제를 현실화시키면은 매매 실거래가 차이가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로또 청약에 대한 논란은 잠재워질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분양가를 억제를 하진 못하기 때문에 좋은 입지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조차 박탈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들도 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정책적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분양가 상한제 자체에 마이크로적으로 손질을 할 게 아니라 이 주택 공급이라는 거시적 관점에서 이런 것들을 제도 전반을 보고 공급 물량을 어떻게 설정을 하고, 이게 왜냐면은 주택 공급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제도 손질을 한다고 해서 바로 반영이 될 수가 없는 게, 주택을 짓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죠. 최소 5년은 봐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제도를 바꾸면 그게 5년 뒤에 나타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분양가 상한제를 뭐 폐지하자, 뭐 아니면은 계속 존치하자 이런 정도의 어떤 담론으로는 제가 해결할 수 없을 것 같고, 제도 성질을 필요하겠지만 전체적인 주택 공급의 관점에서, 주택 공급이나 이 제도의 관점에서 한 번 더 논의를 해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